네. <clears throat> 오늘 4월 19일 일부 메시지를 요약을 해보겠습니다. 말씀을 보시면 출애굽기 29장 38절 46절에 매일 체험할 출애굽의 능력, 제목을 잘 이렇게 늘 기도하시면 이제 할 일이 나오죠. 매일 체험할 출애굽의 능력입니다. 자, 우리는 서론에서 강약일에 매일 할 것 세 가지를 기억하셔야 합니다. 첫 번째로는 하나님 말씀을 늘 마음에 담아야 하는데, 참 사람 소리가 더 크게 들리고 말씀을 한 요절이라도 이렇게 매일 이렇게 담아야 되죠. 그리고 두 번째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합니다. 환경과 어려운 모든 여건들을 보다는 말씀을 봐야 또 기도를 해야 이렇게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죠. 그러기 위해서 아침 저녁으로 단을 쌓아라 했습니다. 세 번째로는 하나님이 주신 것 있습니다. 그것을 조금 집중해서 하나님께 집중해서 그렇게 매일 단을 쌓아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그것이 이렇게 자손들에게 전달되도록. 사실 따지고 보면은 이 세 가지는 영적 생활하는 사람이면 가능하지만 좀 영적 생활 안 하면은 그냥 흘려듣는 소리죠. 그죠? 그래, 요것만 조금 되면 하나님은 우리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의 영광으로 우리 회막이나 성전이나 우리 성전이나 교회당 성전이나 거룩하게 구별하겠다고 했습니다. 42절 43절에. 그래서 돌이켜보면은 아, 내가 예수 믿게 된 것, 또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한 것, 그 인도하신 것, 이게 참 감사하고 또 하나님이 여호와인 줄 알게 하시고, 이런 두 가지를 잘 생각해 보면 내가 예수 믿는 게 너무 감사하다. 그래서 단을 쌓는다. 그래서 참 매일 아침 저녁으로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 피제사 생각하고 단을 쌓으면 엄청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죠.
그래서 본론에서 그럼 어떻게 어떤 단을 쌓아야 하냐? 일부의 키입니다. 아침 저녁으로 어린 양의 피 제사의 단을 드리라 이 말이에요. 그럼 무슨 말이냐? 예수 그리스도 꼭 기억하고 아침 저녁으로 단을 쌓아라 이 말이에요. 그래서 제일 첫 번째로 본론에서는 복음의 영적인 능력을 생각하고 그 체험하고 단을 쌓아라 이 말이에요. 그러면 그리스도를 알고 단을 쌓으면 계속 확인이 뭐냐면 내 인생의 주인은 예수다. 그리고 참 과거 현재 미래 자유하다. 사단을 이길 수 있는 권세를 주셨다. 이 확신이 오죠. 그게 능력입니다. 그게 이제 아침 저녁으로 늘 이렇게 그리스도 선포만 해도 확인되죠. 그리고 실제 그 요절들을 암송해도 능력이 되죠. 두 번째로는 해방 능력을 체험하라 했습니다. 당연히 그리스도 알면 자유합니다. 그리스도 모르면 사단의 노예예요. 그래서 뭐 크든 작든 묶여요. 노예가 특별한 게 아니고 내 하는 일, 일 중심인 사람은 일에 묶이고 생각에 묶이고 그냥 다 묶여요. 근데 예수를 아는 만큼 해방받죠. 그 능력을 체험하라 했습니다. 세 번째로는 살리는 능력을 우리에게 주셨기 때문에 그리스도만 증거하면 살리는 능력을 누릴 수 있어요. 성전에서든 내 집에서든 자꾸 단을 쌓고 조금만 기도하면 남을 살릴 수 있는 게 뭐냐 보이죠. 사람이 보이잖아요. 복음이 없어서 힘들어하는 사람들 그냥 그리스도만 얘기해줘도 살리죠. 그래서 참 인생 시작은 예수 그리스도로 시작해야 돼요. 끝은 그리스도 증거하고 살리는 거예요. 뭐든지 살리는 거예요. 그래서 살리는 증거가 많이 있는 사람이 복되죠. 사명 있는 사람이죠. 전도자죠. 그래서 결론적으로 아무도 도와주지 않을 때에도 노바디의 축복을 누릴 수 있습니다. 작은 것, 남이 안 하는 작은 것을 이렇게 했을 때, 그리고 외롭고 힘들고 하더라도 이제 정말 no way, 남이 안 가는 곳 가는 거예요. 길을. 그래서 유 목사님은 중고 현장을 갔다 그랬죠.
그리고 너무너무 힘들 때, 절망 때, 그럴 때 No time, 그때 전도학교를 시작했다 그러죠. 환경이 너무 안 좋았는데. 그리고 No way, 많은 갈등이 있지만 아무도 못 보는 현장을 미래를 보고 준비하게 하신 것이 세계복음화의 증인입니다. 정말 작은 거 하나라도 그냥 그리스도를 개인화되면은 Nobody, no way, no time, nowhere 다 되죠. 이 언약 잡고 아침 저녁 단 쌓으면서 하나님 능력을 체험해야 돼요. 그리스도 이꼴 기도 이꼴 전도입니다. 그죠? 그래서 일부의 말씀처럼 매일 체험, 그리스도 체험하면 출애굽의 능력이, 노예에서 빠져나온 그 간격의 능력이 실제 삶에서 확인되죠. 감사합니다. 2부를 보겠습니다. 2부는 하늘에 상달되는 분향단이란 말씀으로 제목으로 출애굽기 30장 1절에서 11절입니다. 그게 기도라는 게 뭐냐면 하나님께 상달되는, 하늘에 상달되는 향이에요. 이게 계시록 8장 3절 5절에 아주 정확하게 써놨죠. 우리의 기도가 천사가 하나님 제단에 금 향료에 많은 향을 담는데 그 많은 향들이 뭐냐? 성도들의 기도라고 했습니다. 잘 아시고 서론적으로 아침 저녁에 단을 쌓으면 굉장한 응답이 있습니다. 응답 중에 응답은 이 험악한 세상에 전능자가 나와 함께, 그리스도가 나와 함께, 이렇게 되는 사람은 정말 넉넉하고 당당하죠. 그래서 서론에서 키는 뭐냐면 단 쌓는 흐름을 놓치지 말아라. 지속해야 돼요. 꾸준히 어떤 환경, 응답을 받으나 안 받으나 절망이나 어떤 환경에서 매일 할 게 뭐냐? 아침 저녁으로 단 쌓는 것입니다.
이 흐름을 안 놓치면 어느 날 영적 힘이 있어요. 그리고 자신이 자신에게 자신감이 있어요. 그래서 본론의 중요한 비밀이 그리스도의 향입니다. 하늘에 상달되는 이 분향단 향이 뭐냐면 그리스도의 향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속죄소 앞에 단 쌓는 향이 있어요. 속죄소의 첫 번째 이렇게 단을 쌓는 향이 있어요. 이렇게 그리스도 향은 모든 죄, 저주, 재앙, 사단 다 무너뜨립니다. 그래서 정말 예수는 그리스도 선포만 해도 이 사단이 꺾이고 저주, 재앙이 꺾입니다. 그런가 하면 이 속죄는 무슨 뜻이냐면 회개하는 건데 회개가 뭐냐? 하나님 떠나 죄와 사단에서 돌이키는 거예요. 완전 180도로. 조금 돌이키다가 또 돌아가고 이게 아니고 정말 복음적인 회개는 하나님 떠나서 완전 하나님 만난 자로, 죄에서 해방받은 자로, 사단에게서 완전 승리한 권세 가진 자로, 사단 이길 권세 가진 자로 바뀌죠. 그래서 기도 때마다 그리스도 이름으로 모든 죄, 저주, 사단 꺾이는 것을 확신 가지고 기도하시면은 정말 응답을 크게 받죠. 확신 안 가지도 그 이름만 선포해도 하나님이 들으시지만, 두 번째로는 증거궤 앞입니다. 여러분, 그 언약궤라고 하는 게 더 쉽죠. 한 2, 3주 전에 이 언약궤, 증거궤 다 이야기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6절에 있는데 이게 뭐냐면 딱 세 가지가 있어요. 항상 하나님의 능력이 뭐냐? 말씀입니다. 하나님 보호하는 게 뭐냐? 만나와 메추라기, 특별 생명의 양식을 주셔요. 그리고 하나님의 능력이 쌍난 지팡이에요. 정말 이 돌비의 말씀 성취, 그리고 하나님 보호의 만나, 쌍난 지팡이 능력, 이 증거궤 앞에서 단을 쌓는 것이 향을 올리는 거나 같다 이 말이죠. 그러면서 이제 방법은 매일 매일 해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침에는 우리가 적용하면은 강단 말씀을 잘 이렇게 본문이라도 보고 또 제목이라도 안 잊어버리고 키 하나 딱 잡고, 그리고 저녁에는 이제 그리스도의 빛으로 이렇게 사람을 살린 거, 등불이잖아요. 그리스도의 빛이 등불. 그래서 사람을 살리는 날, 오늘 하루 어떻게 됐는가 확인하시고, 그리고 후대에게, 후대는 우리의 자녀들, 우리의 후대들은, 렘넌트들은 우리의 기도 제목이죠. 그래서 이걸 잘 전달할 수 있도록 우리의 후대도 렘넌트들도 아침 저녁 이렇게 강단에서 말씀 가지고 또 이렇게 사람 살리는 하루였는지 확인하는 이런 습관이 되도록 그렇게 하면 되죠. 그러면서 결론적으로 30장 4절에 고리를 만들라 했습니다. 고리는 움직일 수 있도록. 그래서 뭘 움직이냐, 안에 내용이 있어야 되잖아요. 내용이 237 나라 다민족 치유, 병든 자 치유, 우리 렘넌트의 서밋, 이 성전을 딱 짓고 또 내 심령에도 딱 가지고 해서 2부에서 결론적으로는 정말 그리스도의 향단을 아침 저녁으로 이렇게 쌓는 것입니다. 그죠? 그리고 정말 오늘 1, 2부는 연결되는 메시지인데, 1부는 아침 저녁으로 어린 양을 피제사를 드리는 것, 그리스도 확인이고, 그 다음에 2부에서는 향을 실제 기도를 해서 제단에다 향을 드리는 거죠. 그래서 두 개 다 그리스도를 상징하지만 좀 실제적인 면이 2부입니다. 1부에서는 근본적인 복음에 대한 거고, 실제로 2부에서는 기도할 때 하늘에 상달되는 분향단, 향단 이럴 수가 있죠. 잘 기억하시고 일주일 동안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